이런 사이트가 뜨실 거예요. 자, 여기 Maven repository라는 사이트인데 이 Maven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자바 프로젝트 진행하시는 분들이 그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 외부 코드들, 남이 만들어 놓은 코드들 이런 거 이제 필요한 거 갖다 쓸 수 있잖아요. 그런 유용한 그 라이브러리 코드들을 여기 싹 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자바 개발을 할 때 필요한 대부분의 라이브러리를 그래서 검색만 하면 다 찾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자바 진영의 어떤 그 repository라고 보시면 돼요. 라이브러리들이 많이 모여있는, 여기서 필요한 거를 갖다 쓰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검색하면 웬만한 거 다 나오니까 여기서 꼭 검색을 해보시고, 자, MyBatis 같은 경우도 여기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로 링크를 올려드렸는데 만약에 직접 찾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Maven repo라고 쳐보시면, Maven repo라고만 쳐보셔도 이렇게 Maven repository 사이트가 바로 제일 최상단에 뜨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눌러보시면 요 방금 저희가 봤던 사이트 뜨죠? 되게 많은 라이브러리들이 있는데 여기서 찾으시면 됩니다. 방금 제가 MyBatis라는 거 사용하려고 했잖아요. 여기서 MyBatis 이렇게 찾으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죠? 결과들이. 그래서 뭐 이렇게 MyBatis에 관련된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들이 있는데요. 저희는 요거 쓸 거예요. 맨 위에 거. 그래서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버전이 나오거든요. 버전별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보시면은 아까 제가 올려드린 링크는 이 3.5.3 버전인데 최신 버전이 여기 3.5.9가 나왔으니까 요거 쓰시면 될 거예요. 최신 버전 쓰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요거 이렇게 눌러보세요. 자, 빨라서 못 따라오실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할게요. 여기 MyBatis 다운로드 바로 들어가셔서 이제 다운로드 받아도 되는데 이 버전이 3.5.3이거든요. 근데 아까 이렇게 새 버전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들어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3.5.3 말고 MyBatis라고 여기 누를 수 있죠. 여기 보시면 그렇죠? 위쪽에 보시면 돼요. 검색창 바로 아래 이 뒤로 가기거든요, 이거. MyBatis 딱 누르시면은 다시 버전 선택할 수 있는 부분으로 옵니다. 여기서 새 버전으로 받아줄게요.
자, 들어오시면 이제 3.5.9고요. 자, 얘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가장 쉬운 방법은 파일로 다운로드 받는 거예요. 여기서 files라고 있어요. 그리고 POM이라고 있고 뭐 jar라고 있는데 저희는 jar 받으면 되죠. jar가 뭔지 기억나시나요? 자바 클래스들을 압축시켜서 압축 파일로 만들면 그게 jar 파일이죠. 그래서 MyBatis라는 프로그램을 자바 클래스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압축시켜 놓은 거예요. 저희는 요거 있으면은 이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다운로드 받아줄게요. 자, 왜 다운로드가 안 될까요? 자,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죠. 자, 다운로드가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자, 일단 MyBatis가 뭐냐면 예전에 저희 DB 시간에 했던 거 기억을 해보세요. 자바 프로그램이 있죠. 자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 자바 프로그램으로 데이터를 영구적으로 저장을 하려면 방법이 뭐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은 저희가 관리하기가 힘드니까 DB를 사용하기로 했죠. 그렇죠? 자, 근데 자바로 뭐 바로 DB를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원래 이 DB라는 게 하나의 개념적인 거고, 사실 우리가 이제 이 DB라는 거는 데이터를 이렇게 예쁘게 모아놓는 걸 DB라고 하죠. 그죠? 이게 데이터라고 가정했을 때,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이걸 해주는 애가 대신 있다 그랬죠. 소프트웨어가. 그게 바로 DBMS였죠. 저희가 DB 시간에 사용했던 거는 MySQL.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 좀 데이터 파일 관리해주고 데이터 관리해주는 아주 복잡한 과정을 얘가 다 해주죠. 아주 효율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얘를 조작만 할 수 있으면 돼요. 뭘로 조작해요? SQL로 조작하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자바 코드에다가, 그죠? 이제 SQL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 자바랑 DBMS랑 바로 통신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서로 이기종이라서. 그죠? 뭐 얘랑 얘랑은 전혀 별개의 프로그램이니까. 그죠? 그래서 이 자바 프로그래머들을 위해서 이 DBMS사가 뭘 제공해요? 드라이버라는 걸 제공하죠. 드라이버라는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 드라이버라는 프로그램은 뭘로 만들어졌어요? JDBC라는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약속이 있는데 그거를 따라서 만들었다라는 거죠. 약속이니까 JDBC는 무조건 사용 방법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바 프로그래머들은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이 JDBC만 사용할 줄 알면 결과적으로 DB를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바로 DB를 이용하는 과정이에요. 표준입니다. 표준. 누구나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그 자바 코드를 해봐서 알잖아요. 이 JDBC 코딩을 좀 해봐서 알잖아요. 되게 복잡하죠. 되게 코드 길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 JDBC 코드를 여기다 이렇게 쭉 적는 것은 되게 비효율적이에요. 하라고 하면 여러분들 벌써 하기 싫어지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싹 묶어가지고 MyBatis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뭔가 되게 복잡한 작업 있죠. JDBC를 사용하기 위해서 작성해야 되는 복잡한 코드들은 다 얘가 대신 해주고요. 여러분들은 이 JDBC 코드를 건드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건드는 게 아니라 뭐만 하면 된다? SQL만 잘 작성해서 이렇게 꽂아 넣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만 신경 쓰겠다 이거예요? 요것만 신경 쓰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딱 정해주면은 나머지는 MyBatis라는 애가 다 해줍니다.
그래서 막 예전에 막 exception 처리해가지고 예외 처리해가지고 뭐 connection 따오고 statement 하고 result set 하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여러분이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걸 사용하면. 되셨죠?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서 생산성을 확 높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실무에서도 아주 많이 쓰고 있고요. 자, 설명하는 동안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으니까 자, 요거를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폴더 열기로 얘를 추가를 해줘야겠죠, 저희 프로젝트에. 자, 그러면 어쨌든 이 MyBatis라는 게 뭐 새로 나타난 애가 아니라 이런 JDBC랑 DBMS 이런 과정들을 한번 편하게 자동화해주는 개념이라서 결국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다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 드라이버 같은 거 역시 다운로드 받아서 우리가 또 추가를 해줘야 돼요. 당연히 DB도 설치가 돼 있어야 되고 DBMS도 설치가 돼 있어야 되고요. 자, 그래서 자, 일단 필요한 거 먼저 우리가 갖춰보도록 하겠습니다. DB 수업 페이지로 돌아가는 게 귀찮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이 커넥터 링크를 다시 올려드릴게요. 혹시 없으신 분들은 다시 추가를 해야 되니까. 자, 수업 페이지 다시 보시면요. 여기 MySQL DB 드라이버 있죠? 요거 필요해요. 요거 뭔지 아시죠? 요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요겁니다. 요거, 요 드라이버 요거. 요게 있어야 자바로 요 DBMS handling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다운로드 받아줄게요. 자, 지금 인터넷이 좀 많이 느린 것 같네요. 자, 다시 여기 검색창에 MySQL 치고 제일 위에 MySQL connector /j 있죠. 요거 하시면 돼요. 자, 요거를 눌러서 최신 버전으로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jar 파일로 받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받았죠. MySQL 커넥터랑 MyBatis. 자, 일단 요거 커넥터부터 한번, 아니다, 두 개를 한 번에 추가를 할게요. 요거 두 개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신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받으셨죠? 자, 얘를 어디에 추가해야 되냐면 저희 프로젝트에 자, 요거는 꼭 지켜주셔야 돼요. 요 web-inf 밑에 lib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있을 거예요. 혹시 없다, 없으면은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여기 web-inf 폴더 밑에 있어요. 딱 열면 나오죠, 이렇게? 여기에다 넣어 주셔야 돼요. 이 두 파일을 드래그해서 요 lib 폴더에다 이렇게 넣어줄게요. Copy files. 카피로 하셔야 돼요. 카피로. 됐죠? 다시 요 web content 밑에 web-inf라는 폴더가 있는데요. 그 밑에 lib라는 폴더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저희가 방금 다운로드 받은 두 개의 jar 파일을, 그리고 MyBatis랑 커넥터 두 개를 찍어서 긁어가지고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요게 소위 프레임워크, 라이브러리라고 불리는 것들은 이거 하나의 소프트웨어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제품이라는 거는 반드시 뭐가 있죠? 여러분들 TV를 사거나 핸드폰을 사거나 뭘 사든 간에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설명서. 그죠?
이런 것도 다 제품이기 때문에 이걸 만든 사람들이 자기네 거 잘 쓸 수 있도록 설명서를 제공을 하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이제 공식 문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거를 갖다 쓰실 때는 반드시 공식 문서를 보시면은 기본적인 사용 방법이랑 그런 기능, 세세한 기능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다 올려놨어요. 수업 페이지 MyBatis documentation이라고 해서 올려놨어요. 이런 거 보시면은 역시 또 벌써부터 거부감 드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거 하나부터 열까지 막 책 읽듯이 다 읽는 거 아닙니다. 이런 류의 문서를 읽을 때는 일단 시작하기 있죠. 시작해서 기본적인 사용 방법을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하거든요. 그리고 따라해 보신 다음에 이 기능들이 되게 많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필요하실 때 검색해서 그때그때 사용하는 것이지 막 이거를 처음부터 다 끝까지 책 보듯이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되셨죠? 그래서 요거에 압도되실 필요가 없다. 시작하기 정도만 여러분이 따라 해보셔도 충분하다. 그렇죠? 근데 역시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거 읽는 것도 쉽지가 않으실 수 있으니까 같이 해보자는 거죠. 자, 설치는 이미 우리가 했어요. 이렇게 라이브러리 다운로드 받아서 저희 프로젝트에 추가하면 이게 설치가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한 번씩 좀 읽어보시면은 무슨 말인지 조금 뭐 이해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고 중요한 건 우린 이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보다. 자, 그래서 뭐 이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런 내용을 하려면은 요거 코드를 작성하면 된다 이거예요. 저희는 딱 요것만 복사해가지고 저희 써먹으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이거는 DB에 접속하는 건데 굳이 일단은 servlet으로 작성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자, 저희 이 패키지에다가 new 해서 패키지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홈이라는 패키지 안에다가 새로운 패키지를 만들려면 이렇게 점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DB라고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DB라는 폴더가 하나 생겼죠. 여기에다가 new 하신 다음에 클래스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이름은 일단 MyBatis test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메인을 요거를 일단 추가를 해줄게요. 말 그대로 테스트니까. 그리고 finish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파일 생기죠? 클래스 파일. 자, 콘솔에다가 이렇게 hi hi 출력도 해보시고. 자, 실행하실 때 요거는 그냥 자바 어플리케이션이죠. 저희 서버로 돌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요거 자바 어플리케이션 선택해서 해주시면 돼요. 뭐 우리가 자바 시간에 했던 그냥 그대로 그 방식 그대로 사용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럼 여기에서 얘가 하라는 대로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넣어요. 뭐 빨간 뜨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컨트롤 시프트 영어 O 이렇게 눌러서 import를 해줍니다. 자, 요거 input stream 같은 경우는 요거 맨 위에 거 java io input stream, 그 다음에 요거 resources 요거 역시 여기 밑에 org apache ibatis 요거 있죠. 요거 두 번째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됐죠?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exception 처리가 안 돼 있다라고 해서 그런 건데, 자, 요거 surround with try catch JDBC 때 해줬던 것처럼 좀만 감싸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요거 이 필요 없는 부분 좀 지우고, 주석 같은 거 이런 거 좀 지우고, 얘도 여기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이 MyBatis라는 게 일단 우리가 설정만 한번 잘 해놓으면 나중에 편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설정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 이 설정에 대한 내용을 이런 파일로 하나 만들어 놓고 그 파일을 불러와서 그 파일을 이용해서 뭔가 하나 만들겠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뭐 여러분들한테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어려운 부분, 불필요한 부분들은 다 떼고 소개를 좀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거까지만 할게요. 요거까지만. 자, 이게 뭐냐면 이게 아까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설정 파일이에요. 뭐 MyBatis의 핵심은 뭐라고 나오죠. 그냥 읽어보시고 그냥 요거 이제 복사합니다. 이거 복사해서, 자, 얘 같은 경우는 형식이 이제 XML이라는 형식이거든요. 자, XML은 제가 HTML을 한번 설명드릴 때 HTML이랑 비슷하게 얘도 태그로 정보를 구조화시키는 표현법이 이제 XML입니다. 요 방식으로 설정 파일을 만든대요. 그래서 이거 따라하면 됩니다. 여기 home.db 여기 안에다가 바로 new 해서 여기 안 보일 수 있어요. 그죠? 안 보이면 other로 가서 XML 찾아보시면 이렇게 XML 파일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config라고 해서 이름을 지어볼게요.
아, 자, 뭐 XML이 도대체 뭐냐 궁금하시면은 나중에 한번 찾아보셔도 되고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XML을 막 100% 이해를 해야만 이걸 쓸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품이잖아요. 그 제품에서 사용하라는 방법대로 사용하는 것 뿐이에요. 왜냐면 그런 식으로 이 제품이 만들어졌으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 제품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궁금해가지고 이걸 분석하는 건 괜찮지만 내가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뜯어봐야 된다라는 부담이나 이런 건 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config.xml을 파일을 만들게요. 자, 그럼 XML 파일은 좀 요상하게 생겼죠. 근데 여기 밑에 탭이 있어서 소스 탭으로 오면 이렇게 편집기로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 뭐 해주시면 되냐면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은 어디냐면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여기 드라이버, URL, username, 패스워드 딱 보니까 이거 뭐예요? 우리가 JDBC에서 DBMS 접속할 때 필요했던 접속 정보들이죠. 그런 거를 여기 설정 정보, 설정 파일에다가 넣으면 MyBatis가 가져다 쓰겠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까지만 설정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드라이버는 뭐였냐면 com.mysql.cj.jdbc.driver 이렇게 URL은 mysql jdbc 땡땡 mysql. 자, 뭐 localhost가 되겠죠, 저희 거. 그 DB가 저희가 여러분들이 따로 안 건드렸으면 무조건 이게 포트 번호 3306이에요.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이름. 자, 일단은 뭐 여러분들이랑 저랑 데이터베이스가 다를 수도 있고 저도 지금 막 떠오르는 데이터베이스가 없어서 일단은 뭐 T2 요 정도로 해놓을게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다시 테스트하면서 바꾸면 맞춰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server time zone이라고 해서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username 같은 경우는 root랑 비밀번호 없었죠?
이렇게 해서 DB 세팅 정보만 일단 우리가 이렇게 해놔도 어느 정도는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워줄게요, 여러분. Mappers. 뭔지 아직 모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지워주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끝났습니다. 이제 요 경로 있죠, 경로. 경로만 잡아주면 되거든요. 자, 경로는 이 org MyBatis 요거는 예제고요. 저희는 여기 src 폴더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src 폴더 밑에 이제 홈 폴더 밑에 db 폴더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홈 밑에 db 밑에 config.xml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요 녀석을 출력을 해볼게요. 자, 만약에 이렇게 안 나오고 뭐 에러가 나거나, 그죠? 문제가 생겼으면은 여러분들 뭐 요 중에 하나 잘못하신 거예요. 이제 경로를 잘못 설정했거나 여기에 잘못된 정보를 기입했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서 오타가 있거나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만약 저처럼 뭔가 이렇게 해가지고 골뱅이하고 이런 어떤 일련 번호가 나왔으면은 이건 여러분들이 다 설정을 잘 하셨다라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최종 일단 이렇게 나오게 해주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지금.